앞에 크롬 라인으로 이제 되어 있는 것들 실내 보면 M 스포츠 패키지의 기본 핸들 다 적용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M 스포츠 패키지를 타는데도 승차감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부스트 모드 누르면 네, 화면이 바뀌죠? 네, 십 초간 출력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MW 임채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종도에 신차 X three 교육이 있어서 왔는데요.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정말 도로, 우리나라 도로에서 굴러다니는 엑스 쓰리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쭉 둘러보면서 어떤 차들과 어떤 색상, 어, 그리고 어떤 디자인으로 나오는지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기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렇게 앞에 크롬 라인으로 이제 되어 있는 것들 디자인들 보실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실내 색깔도 한번 보면 지금 M 스포츠 패키지 기본 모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는 얘는 최근에 나오는 에스프레소 브라운 색깔 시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지지대나 조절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 네. 실내 보면 M 스포츠 패키지의 기본 핸들 다 적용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스트, 네, 있는 이런 것들, 그리고 안에는 M 스포츠 패키지 안에 보실 수 있게 컵홀더라든가 이런 거 좀 깊게 빠져 있고요. 역시나 무선 충전하실 수 있는 단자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M 로고 이런 것들도 보여지고요. 또 그리고 위에 보면 확실히 좀 심플해진 느낌이 많이 됩니다. 인테리어 트림도. 그리고 그렇게 해서 공조기 지금 나오는 오 시리즈와 동일하게 영에서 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되어 있고요. 이 센터 콘솔도 보니까 지금 최근 나오는 것들이죠. 근데 보면 얘는 크리스탈이 아니라 일반 이 갈바닉으로 되어 있는 거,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도 다 동일할 것 같고요. 글러브 박스 열어봐도 네, 이렇게 그냥 동일합니다. 그리고 예, 역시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 다 적용되어 있어서 음, 굉장히 좀 넓은 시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위에도 이런 디자인으로 예, 최근 나오는 거랑 거의 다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어, 특이하게 이제 도난 경보 장치가 지금 고급 차량에만 나오는 것들인데 역시 이, 이번에는 엑스 쓰리에도 적용이 된 것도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나오는 바람을 네, 여기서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열고 예, 닫고 예, 반응하네요. 메모리 시트 눌러서 이제 설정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아마 ambient light겠죠. 요거는 네, 지금 시동 켜져 있지 않지만 ambient light에서 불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뒷자리 뒷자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뒷자리 현재 보시면 역시 에스프레소 브라운, 네, 베간자 시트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은 어, 기존 대비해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한번 타볼까요? 타보면 네, 확실히, 야, 네, 확실히 뒷자리에 앉았을 때 이 파노라마 선루프에서 느껴지는 이 개방감이 기존 차량 대비해서도 굉장히 높다는 게 좀 보여집니다. 시트는 뒤에는 굉장히 이 플랫하기 때문에 뭐 좀 카시트를 하시더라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이 가운데 턱은 아무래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뒷자리에서 열선이라든가 이런 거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다 그대로 있고, 네, 뒷자리에서 앞자리 보면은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입니다. 네, 굉장히 심플해졌죠? 이 운전석 보시면 진짜 심플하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듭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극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현재 브루클린 그레이인데 그릴이 보면 얘는 크롬으로 이제 되어 있고, 얘는 보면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는데, 얘는 아마도 프로 모델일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특이하게 헤드라이트에 아까 옆에서 봤던 것처럼 블루 악센트가 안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반 M 스포츠 패키지 휠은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고, 지금 옆에 보이는 프로로, 네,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 캘리퍼 색깔 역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인치라서 확실히 이 십구 인치랑 봤을 때 차이점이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실내 약간 베이지 톤, 이 시트 진짜 너무 예쁩니다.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어, 지금 M 스포츠 패키지랑 조금 다른 점은 이 대시보드가 M 스포츠 패키지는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좀 가죽 재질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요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피스트 그레이 모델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프로 모델들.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예, 어, 크롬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것과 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기본 이십 모델일 것 같습니다. 크롬 몰딩이 이제 되어 있는 거라든가 밑에 이렇게 역시나 크롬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것, 이렇게 M자형 범퍼가 없다라는 것, 예, 이런 것들 좀 차이점인 것 같고요. 그릴에도 크롬으로 되어 있는 것, 예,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얘는 보면, 어, 이 파란색 이 띠가 들러져 있거나 그런 것들은 없고요. 그리고 휠 디자인은 예전에 나오던 오 시리즈 약간 디자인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십구 인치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이드, 여기 스텝 부분이 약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옆에도 역시나 동일한 모델로 보여지고요. 오른쪽이 소피스트 그레이, 왼쪽이 검은색 차량인데 좀 비교가 되시나요? 에, 지금 이렇게 빛에서 좀 봐야 좀 보이는 정도. 예, 그리고 맨 왼쪽에는 엑스 쓰리 이십 모델, 예, 모델입니다. 얘도 화이트 색깔인데, 어, 역시나 화이트 색깔은 가장 많이 이 찾으시는 컬러 중 하나죠. 네, 굉장히 예쁩니다. 예, 뒤에도 보면 쭉 많이 있습니다. 예, 이십 디 모델, 이십 모델, 그리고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이십 가솔린, 그리고 이십 디 모델, 그리고 이십 모델 이렇게 다 보실 수 있고요. 어, 실내를 좀 보면 이십 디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실내 보시면 역시나 M팩 그 디자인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특이점이 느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ambient light가 좀 들어와 있는데 보면은 네, 요런 부분이라든가 네, 요 컵 홀더 부분을 감싸는 느낌, 그리고 도어 쪽에 이 뭔가 뾰족한 듯한 이런 공격적인 느낌의 요런 네, 부분에 지금 ambient light 살짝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하만카돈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이십 프로도 실내는 크게 다른 것은 좀 없어 보이는데 좀 다른 것을 좀 찾자면 이 바로 여기 부분입니다. 지금 이 부분을 만져보면은 어 약간 직물 같은 좀 느낌이 드는데요. 아마 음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저도 이제 교육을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느낌이 조금 따뜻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뭔가 이 가죽의 느낌보다는 이런 느낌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나 이 콘솔 쪽에 이 버튼들, 그리고 이런 부분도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약간 그 플라스틱이긴 한데 약간 어 금속성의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림에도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시트 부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는 컬러가 예, 검은색, 검은색 시트 컬러입니다. 예, 음, 지금 기존에는 모카색 시트를 가장 많이 하셨고, 또 이번에도 다른 오 시리 오이공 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에스프레소 브라운 시트를 많이 하시는데, 이 검은색 시트가 조금 칙칙해 보일 수는 있으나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검은색 시트를 또 선택하시는 거를 또 추천드려 보고요. 그리고 이 프로 모델 좀 다른 점을 찾아보면 이렇게 삼선 스티치가 되어 있는 거, 이 부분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는 역시 예, 요즘에 나오는 예, 동일한 키 모양 되어 있고요. 예, 레이스 블루 예, 컬러 색상이고, 흰색, M 스포츠 화이트, 네, M 스포츠 패키지 소피스트 그레이로 보이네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화이트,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블랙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고성능 차량이네요. 그죠? 네, 여러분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X three 오십, 엠 오십 차량입니다. 엠 오십 차량은 아까 프로랑도 대비해서 보시면 이 그릴 모양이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이 퍼포먼스 차량답게 M이라는 로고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휠에서 압도적인 좀 느낌이 들죠. 지금 현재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현재 이 휠 보시면 야, 네, 진짜 멋있습니다. 이 블랙으로 마감된 휠에 이 대형 캘리퍼가 들어가 있어서 이건 좀 멋진, 멋진 느낌이 들고요. 지금 휠을 좀 자세히 보면 무광입니다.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더 압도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거의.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역시 뿔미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M 퍼포먼스 차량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네, 뒤에 휠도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네. 어, 뒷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모습 보면 현재 엠오십의 디자인이고요. 지금 보시면 음, 역시나 이제 M 로고 되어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십 모델들은 보면 이 배기구가 없거든요. 근데 이 오십 모델에는 이 배기구가 네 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 보이지만 이걸로 보면 지금 왼쪽에 핸들의 중심부에는 빨간색 띠가 둘러져 있고 M 핸들답게 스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paddle shift가 기존의 다른 차량보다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이 시트 색깔은 실제로 보면 약간 노란색 빛을 좀 띱니다. 고성능 차들의 컬러는 뭔가 좀 달라야 되거든요. Individual 컬러의 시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어, X three 프로 모델과 거의 동일한 인테리어 트림이나 디자인을 갖고 있어 보이고요. 뒷자리 역시 네, 약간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게 굉장히 촌스럽거나 그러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약간 머스터드 색깔 그런 계열이라서 굉장히 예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현재 보시는 거는 X three 기본 라인의 실내입니다. 현재 시트는 검은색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은 역시나 지금 나오고 있는 오 시리즈의 모델의 핸들과 동일합니다. 일반 여기가 일자로 되어 있고 가운데가 비어 있는, 예, 약간 마름모꼴 형상의 이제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 동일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테리어 트림들 이런 식으로, 네, 약간 위에도 보면 네, 괜찮죠? 깔끔합니다. 일체감이 검은색이랑 검은색을 선택하시면 좀 일체감이 많이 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른 컬러보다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약간 galvanic 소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M 스포츠 패키지는 여기가 이제 뭔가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었지만 그냥 일반 크롬 소재인을 선택한 것처럼 예, 보여지고요. 네, 이 부분이 어, X라인에서는 일반적인 차량과 조금 다르다는 점, 예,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지금 저희 교육받고 시승 나갈 텐데 해당 차량들에 대해서 좀 둘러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교육도 좀 받고, 어, 시승도 좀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한 내용 전달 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넘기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네.
현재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로, 네, 아, 이십 아이 아니죠. 아직 입에 안 붙네요. 이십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어, 현재 그 지금 이십 프로 아까 탔던 모델과 그리고 지금 M 스포츠 패키지 타는 모델과는 휠 사이즈가 일 인치 정도 차이가 나서 이 승차감이 조금 차이가 날 것으로 느껴지는데, 아까 프로 모델을 탔을 때도 승차감이 저는 이십 인치에 비해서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M 스포츠 패키지를 타는데도 승차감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특히나 이 전 버전이었던 모델 대비해서 이 차가 굉장히 좀 부드럽고, 그리고 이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들이 기존에 비해서 단단한 건 좀 많이 사라졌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일단 느끼는 거는, 음, 에스 쓰리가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니까 이제 세단이랑 오 시리즈랑 엑스 쓰리랑 이제 비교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에스유브이의 특징처럼 이 롤링이라든가 움직인다거나 하는 것 분명히 있습니다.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그래도 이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이 엑스 쓰리에서 이 승차감은 굉장히 좋고, 또 제가 주행을 해보니까 고속으로 달렸을 때 음, 뭔가 차체가 좀 무거워지고 좀 더 묵직해져서 이런 노면의 이런 것들을 좀 덜 느끼게 되는 그런 주행감이 느껴집니다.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어, 굉장히 좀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작하는 이런 뭐 핸들이라든가 이런 깜빡이 것들 모두 좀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안정적인 느낌도 많이 들고요. 이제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지금 현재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내비게이션인데요. 현재 지금 BMW 엑스 쓰리에는 이 오에스 구 점 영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티맵과 연동해서 티맵 기반으로 이 내비게이션이 장착돼서 출고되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하지 않고 화면에 보이시는 내비게이션을 따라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이 전방 이 카메라에 이 내비게이션의 일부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운전자로 하여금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지금, 어, assisted drive, 반자율 주행이죠. 를 맞춰놓고 제가 주행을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묵직한 느낌도 듭니다. 예, 핸들도 단단하게 잘 고정이 돼서 고속 주행하실 때 좀 안정감이 좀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여기가 인천이라서 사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곳인데 풍절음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잘 안 들리고요. 네. 이 시야들도 굉장히 기존에 대비해서 어, 좀 더 좋아진 느낌이 들고요. 이 헤드룸은 어, 헤드룸 역시 또 많이 남아서 편한 느낌이 좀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e-boost라고 모드가 있죠. 요거 한번 제가 주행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걸 길게 누르고 있으면 부스트 모드로 들어가서 출발을 하는데, 부스트 모드를 누르면 네, 화면이 바뀌죠. 네, 십 초간 출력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야, 예. 알피엠이 확 높여지는 게 느껴지고요. 그렇죠. 이 BMW는 확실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운전의 재미를 좀 느끼실 수 있도록 예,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풀 체인지 신형 엑스 쓰리를 리뷰했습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